자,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패널 라이너 삼화공구에서 패널 라이너가 삼 종이 새로 출시가 되었습니다. 지금 여태까지 사이즈가 영 점 일부터 일 밀리미터까지가 나왔었거든요. 십일 종이 나왔었죠, 그죠? 거기서 더 두께가 두꺼운 게 추가가 됐습니다. 일 점 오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 요렇게 세 가지가 추가가 됐거든요. 이제 요 일 점 오 이상은 사실은 그렇게 뭐 그렇게 많이 쓰는 사이즈는 아니긴 아니죠, 그죠? 근데도 없으면 조금 불편할 경우가 있습니다. 이게 삼 밀리미터 같은 경우는 상당히 넓죠, 폭이. 완전 그 끌 수준이거든요. 조각도 수준. 근데 이런 것도 가지고 있으면 또 쓸 일이 있습니다. 넓은 면적을 파내야 될 때 끝날 가공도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. 딱 그어보면 밑에 이렇게 줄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약간 거친다든지 우둘투둘하다든지 하면 그 홈이, 그러니까 이게 끊는 방향으로 줄이 생깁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이제 일단은 육안으로 봤을 때는 거의 퍼펙트 하거든요, 이것도. 일단 눈으로 그냥 이렇게 봤을 때 끝날 가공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. 뒷면 가공 상태라든지 일단은 뭐 전혀 그게 없거든요. 이게 안 좋은 것들은 이 넓은 면은 이렇게 눈으로 봐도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. 상태가 이렇게 막 갈고리처럼 우둘투둘하게 가공이 돼 있다든지 그런 건 가공, 사실 가공 불량이거든요. 그런 거는 그런 건 사실 팔면 안 됩니다. 그거 끝날을 잘 보셔야 됩니다. 끝날을 요 위에 면 그게 반듯한지 그걸 봐야 되거든요. 전혀 문제 없죠, 그죠? 이게 지금 삼 밀리미터입니다. 삼 밀리미터. 자, 요거는 이 밀리미터입니다. 뭐 이 밀리미터도 여지 없습니다. 막 반듯합니다. 뒷면 가공 상태도 반듯하죠. 야, 역시 품질은 뭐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. 제가 사장님한테도 말씀드렸는데, 이 참 이, 이 작업하시는 이 작업자, 이 기술자분을 진짜 잘 만난 것 같습니다. 지금 제대로 하실 줄 아는 분을 지금 딱 만나신 것 같거든요. 이 가공 정밀도 수준이 장난이 아닙니다. 이분 하시는 게. 야, 삼 밀리미터 같은 경우는 뭐 라인을 대고 끌 일은 사실은 거의 없기 때문에 이거 끌, 끓기는 느낌만 한번 보시면 됩니다. 잘 드는지 뭐 슥슥 갈려 깎여 나갑니다. 그냥 보이죠, 뒤에. 와, 일단 제가 그 누차 말씀드리는데 지금 SAB 같은 경우는 진짜 이 가공 쪽에 조금 기술이 있으신 분이 지금 하신 게 맞거든요. 확실히 이거 끝날 보면 제가 이 내가 여러 종류를 중국산도 많이 접해봤고 거의 제가 뭐 국내에 있는 건 아마 제가 접사로 해가지고 비교도 다 해봤거든요. 깎인 면이나 비엠씨 거하고도 비교해보고 다 비교해봤는데 절대 뒤지지 않습니다. 확실합니다. 이거 그, 그 부분은 제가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품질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고 구입하셔도 됩니다. 자, 요로 요 세 사이즈 같은 경우는 뭐 사실은 평소에 그렇게 막 자주 쓰이는 사이즈는 아니지만 뭐 이제 detail up 같은 거 할 때 예를 들어서 뭐 프라 표면에 뭘 심어줘야 된다든지 프라봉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detail up 부품들을 이렇게 박아줘야 될 때 있죠. 약간 파가지고 그냥 위에 덜렁 붙이면 약간 이질감이 있거든요. detail up 그런 파츠들이 그냥 붙여도 뭐 상관 그렇게 어색해 보이지 않는 것들도 있는데 어떤 것 같은 경우는 그냥 프라 표면 위에 그걸 딱 붙이면 뭔가 이질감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살짝 깎아주고 밑에 홈을 파서 그 안에 살짝 넣어주는 형태로 detail up 부품들을 이렇게 장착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런 경우에 이제 약간 면이라는 느낌을 좀 파줘야 될 때, 그럴 때 이제 이런 걸 쓰죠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패널 라이너가 SAB 패널 라이너가 총 몇 종입니까? 십사 종이 됐습니다. 앞으로는 영 점 일 밀리미터부터 삼 밀리미터까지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지금 수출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. 지금, 지금 현재, 현재 지금 수출을 하고 있는 나라들이 미국, 인도네시아, 홍콩, 싱가포르, 요 네 개 국가에서는 지금 SAB 패널 라이너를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미국, 인도네시아, 홍콩, 싱가포르. 지금 요 네 개국에는 이미 수출을 하고 있거든요. 그 사이트들은 제가 밑에 고정 댓글로 미국 사이트, 인도네시아 사이트, 그 다음에 홍콩 사이트, 싱가포르 사이트 그렇게 남겨드리겠습니다. 캐나다에서도 지금 문의가 와가지고 캐나다에서 뭐 제일 큰 프라모델 샵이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그쪽으로도 아마 수출이 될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하시거든요. 지금 이야기하고 계신 중입니다. 캐나다도 지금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캐나다에 계신 분들도 아마 조만간에 구입하실 수 있을 수도 있겠네요. 캐나다까지 만약에 된다면 총 다섯 개국, 미국, 인도네시아, 홍콩, 싱가포르, 캐나다 이렇게 다섯 개국에 수출을 하게 되는 거죠. 이야, 상당한 쾌가 아닙니까 이거. 사만구사님 애국자입니다. 애국자. 수출 외화벌이. <laughs> 자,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 패널 라이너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좀 드렸습니다. 지금 국내 물량이 아마 지금 이거 일 점 오하고 이거는 많이 생산이 지금 안 됐다 그러거든요. 그 의견이 잘못 전달돼 가지고 지금 약간 그렇게 많이 생산이 안 된 모양이더라고요. 그래서 구입하신 분들은 조금 서둘러 가지고 구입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음 그리고 캐나다 쪽에 또 이야기가 잘 돼 가지고 캐나다로 물건이 가게 되면 일단은 수출품 쪽으로 먼저 물건을 보내야 되거든요. 그래서 또 국내에 또 재고가 빨리 소진될 경우에 재고가 또 빨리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래 되면 또 한두 달 또 아마 또 기다려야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지금 구입하실 생각 있으시면 지금 구입하시는 게 아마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하시네요. 보시고 뭐 필요하시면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